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저번에 한번 먹어봤던 조선왕조 궁중요리 이수자 한복선 대복 사골도가니탕과 대복 도가니 수육 제품인데요. 이게 좀 포장지가 바뀌었더라고요. 오래간만에 구입을 했더니, 자, 이렇게 돼 있는 제품인데, 자, 정말 먹어봤더니 국물도 뽀얗고 괜찮고요. 여기도 국물이 들어 있습니다. 국물 들어가 있고, 보통 이거 두세 개당, 세 개당 요거 하나 정도? 뭐 홈쇼핑 구성 따라 다르긴 한데요. 국물 상당히 진하고 좋고요. 여기도 국물 들어있는데 요 국물은 조금 덜한 것 같고, 요거는 국물밖에 없습니다. 자, 요 수육 같은 경우 따로 있는 거 살을 짜서 드셔도 되고 하는데, <clears throat> 자, 물 끓여가지고 흰떡도 좀 넣고, 자, 먹어볼 텐데요. 오래 끓이면 색과 망이 떨어진다고 되어 있습니다. 탕을 필요한 만큼 1, 2분 끓여서 드시라고 되어 있는데, 수육도 넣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국물에다가 도가니까지, 도가니랑 이제 저거 뭐 스지랑 같이 섞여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일반적인 그 도가니 유명한 맛집 가도 스지도 어느 정도 섞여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자, 하여튼 맛있게 끓여서, 떡도 좀 넣었는데 좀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끓여갖고 왔는데요. 좀 썰렁하죠? <laughs> 스지에다가, 스지 도가니에다가 이제 뭐 흰떡 들어있어서 그냥 뭐 떡국인데, 계란 고명을 올릴 수는 없고, 김만, 자, 좀 뽀개서, 자, 김가루 같은 경우, 후리가게가 좀 저 집에도 갖다 놔야겠다. <laughs> 자, 이렇게 놓으니까 좀 떡국 같아 보이네요. 자, 떡국 같아 보이는데, 자, 소금 간은 따로 하셔야 되고요. 뭐 그냥 뭐 드셔보시면 아시니까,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봅시다. 국물부터. 아, 좋다. 자, 뜨뜻한 데다가, 자, 개인적으로 떡국도 좋아하는 데다가 스지 도가니 그 얼큰 진한 국물 좋아하는데, 자, 그런 거 할 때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 스지에 들어있는 국물 같은 경우 조금 묽은 느낌이 나고요. 그 도가니 있는 국물은 상당히 진합니다. 진해서, 자, 흰떡 갖다 가서, 자, 스지도 갖다가 딱 해서 드시면, 자, 부드럽고 딱 진한 것이 좋네요. 속도 뜨뜻해지고. 자, 떡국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뭐 곰탕 제품에다가, 그러고 보니까 만두가 빠졌구나. <laughs> 집에 만두가 없어서 아까 냉장고보다 안 했는데, 자, 이렇게 해서 영양도 섭취하시고 <clears throat> 부드럽게 한 끼도 식사 드실 수 있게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너무 좋아.
자, 하여튼 시중에서 아마 이 정도 하게 되면 거의 한 10,000원대 가격이라고 <clears throat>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보통 도가니 잘하는 집 같게 되면 양도 뭐 그렇게 많진 않죠. 양도 많진 않고, 스시 도가니탕 같이 섞어서 들어갔는데, 도가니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연골 그런 것 쪽이면은, 스시 같은 경우는 힘줄 쪽입니다. 힘줄 쪽이지만 삶으면 비슷해져서 잘 모르기도 하고요. 저기 어디야? 뷔페 가게 되면 대부분 있는 게 이제 도가니보다는 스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스시는 이제 그 초밥을 말하는 일본 말이고 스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물론 좀 가격은 조금 비싸긴 하죠. 요거보다는 그 액상 그 농축돼 있는 거 그걸로 하게 되면 좀 저렴하긴 한데, 정품에 비해서 좀 이렇게 좀 진하지는 않은 것 같긴 하더라고요. 자, 하여튼 그런 제품이니까 기회 되시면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우리 연서는 먹방 안 하고 잔대요. 지금이 11시가 넘었으니 연서야 잘 자요. <laughs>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